또 다른 얘기 한번 해보죠. 같은 청와대 얘기인데요. 박근혜 정부 그 여러 가지 문건을 그동안 뭐 내용 자체도 그렇지만 문건 목록도 많이 공개했던 뭐 그런 청와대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엔 국가안보실 작성 문건을 공개하지 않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고 합니다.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죠?
워낙 좀 민감하고 청와대 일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 것 같아요.
예.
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절대 저희가 놓쳐서는 안 될 부분은 국정농단이라는 진실규명이 본질이다. 그래서 이번에 청와대가 아마 이 문건을 공개하지 않기로 한 것도 불필요한 논쟁을 통해서 이 국정농단의 진실규명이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을 좀 경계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공개적으로 국민들한테 생방송을 하듯이 공개하는 건 안 하, 안 하겠지만 법률적으로 필요한 부분은 언제든지 공개, 저, 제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
네. 네.
저는 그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듯이 결국은 어떤 것도 지금 현재 이 국정농단을 했던 이 진실을 규명하는 것보다 앞설 수는 없다. 그래서 이 본질을 보고 청와대가 지금이라도 정말로 이 본질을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어떤 큰 결심을 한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
네. 예. 하여튼 뭐 진실이 규명돼야 한다는 건 누구도 얘기할 수 없지만 절상 논란이 있었던 그런 부분도 뭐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?